와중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먼 곳을 찾아주신 김태엽 서귀포 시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 그리고 시낭송대회에 참가하신 모든 분들에게 석파 시선암 철쭉제 이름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수료스님 고명호입니다. 원로시인 한기파 선생님이 운영위원회 자문을 돕고 있습니다. 오늘 건강이 여의찮아 참석을 못했습니다. 빠른 쾌유를 빕니다. 양정영 시인이 운영위원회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양정영 시인은 강문신 시인의 삶에 우리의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강방영 시인이 운영위원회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친족 대표 강승수 국제자유도시 기획본부장이 오늘 참석하기로 했는데, 석파 강문신 시인이 복싱 제자 모임인 제주복싱 동호회 한재현 회장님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상근 시인이 이번에 운영위원회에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더욱 든든해졌습니다. 이번 시낭송대회 제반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이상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피어납니다. 그 대표적인 꽃이 철쭉이 아닌가 합니다. 그러기에 철쭉꽃을 피워야 바야흐로 봄인 것입니다. 시련 속에서도 불나지 않은 투지가 담겨있는 석파 강문신 시인의 눈빛 같은 꽃입니다. 석파라는 아우는 91년도 동아일보 신춘문예 당선날 당시 강문신 시인의 필명입니다. 돌밭을 갈아 새로운 삶을 개척했던 영유기 세월들을 묻은 수만 평 감귤나무 유묘장은 강문신 시인의 원고지이며 삶이 생생한 기록입니다. 이곳 석파 시선제 벽면을 보시면 한번 보십시오. 강문신 시인이 힘든 삶을 버티게 해준 고마운 인연을 엄선하여 그분들의 작품을 정중히 모신 곳입니다. 더 나아가 그가 거둔 과일로 지역사회에 환원하고자 시낭송 대회를 열어가고자 함인 것입니다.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자부심과 긍지를 심고 새로운 역사를 열어나가는 축제가 되길 빌어봅니다. 19 여파로 행사 추진 단계에서 노심초사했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본 행사 운영위원들이 지혜를 짜내어 박문신 시인이 이루고자 하는 뜻을 실천으로 보여주자고 전국 시낭송대회 첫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수평선, 한기팔. 서귀포에서는 어디서나 수평선이 보인다. 솔동산 오르막길을 가노라면 수평선이 따라와 내 어깨를 툭 친다. 돌아보니 섭섬과 문섬, 범섬과 새섬 사이 지는 해의 온기로 남아있는 소암과 우성, 성창과 광엽, 그들이 두고 간 수평선과 정축년 유화, 지기로 와서 보리누름 속에서 고올라의 딸과 술래잡기를 하던 미당과 6.25 때 피난 오면서 황소 한 마리 몰고 와 알짜리 동산에서 코뚜레를 풀던 중섭과 1974년 가을 세미나에서 돌아와 밤바다에 배를 대고 밤구름을 낚던 모거리 데리고 온 수평선에서는 어디를 가나 바다는 없고 돌담 너머로 아득히 수평선이 걸린다.
지금까지 남원읍 신흥리에 위치한 석파농원에서 제2회 석파 시선암 철쭉제 서귀포의 시 전국 낭송대회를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